네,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들, 정호입니다. 자, 오늘 할 문제는 영에서 무한대까지 e의 마이너스 x제곱 lnx dx라는 문제인데, 이 문제가 살짝 복잡해서 기초 공식들이 되게 많고요. 약간 처음 보는 이런 생소한 그런 공식들, 공식들이나 약간 이제 함수들이 많기 때문에 오늘 영상은 특히 집중을 더 잘하셔서 놓치지 않도록 해야 하기 때문에 주의를 드립니다. 자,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문제를 푸는 방법은 일단은 적분의 여러 가지 기법들 중 하나인데, 함수를 만들어서 미분을 하는 기법, 기법이죠. 자, 아이에이라는 함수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이 a가 들어가는 곳은 다름 아닌 얘네 둘 사이에 이렇게 조그맣게 들어갈 거고요. 그 시 엘엔엑스는 없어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은 미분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I prime a를 만듭니다. 그 다음에 영에서 무한대까지 자, 엑스에이제곱 미분하는 거 아시죠? 엑스에이제곱 미분하면 엑스에이제곱 옆에 엘엔엑스가 추가해야 된다는 사실 아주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이렇게 됐죠? 자, 이제 그 다음에 뭘 해야 되냐? 요거 일단 얘네들의 연관성을 잘 잡아줘야 돼요. I prime 영이 요식과 똑같죠? 자, 이거를 그냥 기본적으로 기억에 넣어주시고 이 식을 함께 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에이 함수를 다시 한번 잘 써주시고 치환을 할 건데, 치환을 어떻게 할 거냐? x제곱을 치환할 겁니다. 그래서 x제곱은 t, 이엑스디엑스는 tt. 그 다음 구간은 x가 영이면 t도 영, x가 무한대로 가면 t도 무한대. 자, 이렇게 치환 완료했죠. 그러면은 이제 옮겨쓰도록 하겠습니다. 이의 마, 그럼 이제 이의 마이너스 t제곱에 t의 이분의 a제곱, 그리고 x제곱이 t인데 x는 루트 t가 되겠죠? t의 이분의 일제곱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그리고 여기 앞에는 이까지. 식이 복잡해졌, 식이 살짝 좀 복잡해졌죠? 이제 사실, 아, 이제 그러면은 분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완성이 됐습니다. 근데 사실 뭔가 빠지 있지 않나요? 자, 이제 기초공식 중 하나입니다. 감마함수. 요게 요 감마함수에 포함됩니다. 그래서 잘 살펴보면 A 자리에 이분의 A 빼기 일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감마 이분의 A 빼기 일 더하기 일이 됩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계산이 됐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요 아이에이가 끝났으니 미분의 함수를 구해야 할 것입니다. 미분, 이제 요 함수를 미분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미분을 하시면서 알고 있어야 할 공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하나 있습니다. 자, 뭐냐면 코사인 얘를 잘 기억을 해주셔야 하는데 이걸 이게 되게 복잡하거든요. 이게 이렇게 되게 약간 복잡한 식들이 많이 나와 있어가지고 지금부터 집중을 잘 해주셔야 합니다. 코사인 x는 감마 x분의 감마 prime x여서 이걸 미분을 하면 요 아래 있는 걸 다 미분을 해야 되겠죠? 사분의 이분의 곱하기 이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이 됩니다. 감마 prime 이분의 이 a 빼기 일 더하기 일 되겠죠? 자, 여기서 쓰는 겁니다. 감마 x분의 감마 prime x. 변화시켜줄 거예요. 어떻게 변화시키냐? 사분의 일 감마 이분의 a 빼기 일 더하기 일 곱하기 코사인 이분의 a 빼기 일 더하기 일 이렇게 바꿔줄 겁니다. 자, 이쯤 이제 식이 완벽하게 완성이 됐어요. 그럼 이제 뭐 해야 될까요? 집어넣어야겠죠? 영을 넣습니다. i prime 영 감마 이분의 일, 그 다음 요 구사의 함수 똑같이 이분의 일 되겠죠? 이 되겠죠? 네. 또 기초공식이 더 들어갑니다. 여기 있습니다. 자, 요 감마 이분의 일은 루트 파이고, 요 코사인 이분의 일은 마이너스, 자, 요거 뭔지 궁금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자, 이거는 오일, 약간 오일러가 수를 좀 여러 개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오일러가 만든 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게 위에 설명이 적혀 있어요. 여기는 일에서 무한대까지 마이너스 x분의 일 더하기 요 가우스 x분의 일 dx, 요게 요거라고 볼 수가 있는데, 그래서 이게 요 수가 여기 들어갑니다. 그래서 사분의 일 루트 파이 더하기 사, 일, 사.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문제는 증명이 됩니다. 자, 초반에 말했다시피 영상이 살짝 복잡해서 좀 꼭 해야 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말씀이 굉장히 복잡하죠? 자, 그래서 저도 이 문제를 풀 때 굉장히 애를 먹었습니다. 이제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